안녕하세요 여러분, 화틱입니다. 블리자드는 소설같이 정교하게 짜여진 게임 스토리로 유명한데요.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워크래프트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블리자드의 온라인 게임 오버워치의 스토리입니다. 이천삼십 년 인간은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인공지능 로봇을 옴닉이라 부르는데요. 이 옴닉들은 차세대 주요 산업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세계기구 유엔은 옴닉 생산을 위해 세계 각지에 공장 설립 자금을 투자하고 지원을 시작하죠. 그런데 예상과 달리 생산 비용에 비해 이득은 작았고 결국 유엔은 옴닉 공장을 폐쇄하기로 결정합니다. 옴닉 공장은 가동이 중지되고 더 이상 옴닉을 생산하지 않게 되죠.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세계 각지의 옴닉 공장들은 자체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이천사십 년 전 세계적으로 깨어난 옴닉들은 반란을 선포하고 그들의 무기는 창시자인 인간을 향해 있었죠. 이러한 옴닉들의 반란은 옴닉 사태로 불리어지게 됩니다. 각 나라들은 옴닉들의 공격을 받게 되고 호주는 옴닉에게 영토를 주는 등 옴닉 사태는 심각한 상황까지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에 적극적으로 대항하는 나라들도 있었는데요. 러시아는 옴닉에 대항하기 위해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서 대형 로봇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미국에서는 슈퍼솔저 프로젝트가 진행됐고 한국은 무려 프로게이머를 메카에 태워 대응합니다. 유엔은 세계 각지에서 벌어지는 옴닉과의 전투에서 뛰어난 실력을 가진 인재들을 소집합니다. 그 인재는 바로 잭 모리슨, 가브리엘 레예스, 라인하르트 빌헬름, 토르비욘 린드홀름, 랴오, 아나 아마리 이상의 여섯 명이었고 유엔은 이들로 옴닉 사태에 대항할 조직을 구성하는데요. 이 조직의 이름은 오버워치였습니다. 잭 모리슨과 가브리엘 레예스 두 명의 지휘 아래에 오버워치는 옴닉의 공격에 반격하기 시작합니다. 오버워치는 세계 각지의 옴닉을 제압하는 동시에 능력 있는 요원들을 섭외했고 더 강력한 조직이 되어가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오십사 년 옴닉 사태는 인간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옴닉과의 긴 전쟁 끝에 다시 평화를 되찾은 세계. 그 중심에는 오버워치의 눈부신 활약이 있었습니다. 오버워치는 세계적인 영웅들로 찬사받게 되고 치안 유지는 물론 과학, 의료, 환경까지 넓은 분야를 아우르는 조직으로 발전하는데요.
유엔은 오버워치의 대표를 결정하기로 합니다. 그 후보는 옴닉 사태에서 크게 활약한 잭 모리슨과 잭보다 베테랑이었던 가브리엘 레예스였는데요. 유엔은 잭 모리슨을 오버워치의 대표로 선택합니다. 같이 피와 땀을 흘린 동료 가브리엘 레예스는 블랙워치라는 오버워치의 산하 조직의 통솔자가 되죠. 이때부터 오버워치의 기둥이었던 잭 모리슨과 가브리엘 레예스의 사이는 틀어졌고 레예스는 독자적인 방식으로 블랙워치를 이끌어 나갑니다. 블랙워치는 오버워치에는 볼 수 없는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던 중 오버워치는 세계가 주목하는 임무에 실패하고 동시에 블랙워치의 존재와 악행이 각종 언론을 통해 사람들에게 알려집니다. 오버워치에 대한 사람들의 신뢰는 땅으로 떨어지고 결국 오버워치는 유엔의 통제를 받게 되죠. 이러한 결정을 못마땅해한 가브리엘 레예스는 블랙워치 요원들과 함께 반발하게 되고 이를 저지하려는 오버워치 요원들과 내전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오버워치 본부에서 원인 불명의 폭발이 일어나고 많은 요원들은 사망하게 됩니다. 결국 오버워치는 해체되고 세계는 범죄와 공격적인 옴닉들의 출현으로 다시 한번 혼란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전의 영웅들은 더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죠. 과거 오버워치의 요원이었던 고릴라, 아니 윈스턴은 오버워치 본부를 집으로 삼으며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언젠가 오버워치가 돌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거점에서 범죄 조직 탈론이 침입하는데 변해버린 가브리엘 레예스, 리퍼와 마주하게 됩니다. 가까스로 그들을 물리친 윈스턴은 세상에 다시금 거대한 위험이 찾아오고 있음을 감지하고 다시 오버워치를 소집하죠.
요원 연결 중.
과연 범죄 조직 탈론의 목적은 무엇이며 오버워치의 본부는 왜 폭발했는지, 또 옴닉 사태의 배후자는 누구인지 밝혀진 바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버워치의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궁금증들은 언젠가 해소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버워치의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